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국내 우주 분야 기업체 연구기관 대학 449개 기관을 대상으로 국내 우주산업 현황을 조사한 2020년 우주산업실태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국내 우주산업 규모에서 위성활용 서비스 및 장비 분야가 3조 8931억원에 달하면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과기정통부 이창윤 거대공공연구정책관은 우주산업실태조사는 국내에서 우주 분야에 대한 유일한 통계자료로 국내 우주산업 실태에 관한 기초자료를 제공하기 위해 매년 실시하고 있다며 이번 조사 결과가 정부의 정책 수립뿐만 아니라 기업의 우주 분야 경영전략 수립 및 연구계 연구자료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